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선조 같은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대한민국 반만년의 역사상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위대한 사람 이순신이 자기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나라를 비극으로 이끌어간 사람입니다. 아니면 로또에 당첨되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아마 쏟아붓는 사람일 겁니다. 2004년 9월 초에 로또에 매달렸던 부녀의 비극이 신문에 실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회사에서 퇴사한 이 딸이 아버지와 퇴직금 5천만 원을 모조리 로또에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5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모든 것을 다 날리게 되죠. 그래서 두 부녀는 동반 자살을 하고 말게 됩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고 이 안타까운 일입니까? 세상 모든 일이 다 그렇지만 정말 로또를 하더라도 이렇게 어리석게 매달려서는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교회를 다니다가 사람을 보고 상처받고 교회 안 나온다고 하고, 교회 다니다가 사업이 안 된다고 또 바쁘다고 교회 안 나오는 바로 이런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그럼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일까요? 누가 인생 역전이라 할 만큼 가장 횡재한 사람일까요? 반대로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육체로 시작했다가 성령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연히 교회에 나왔다가 영원히 교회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입니다. 교회 가면 복을 받는다고 하니까 한번 복을 한번 받아볼까 생각을 해서 교회에 나왔다가 영적인 복을 받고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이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그냥 우연찮게 교회에 나오게 되었죠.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먼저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이 목사인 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언제부터 교회를 나가게 되었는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기억이 없죠. 저희 집안이 할머니 때부터 또 할아버지 때부터 믿기는 했지만 이 부모님은 그렇게 교회에 열심히지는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목회를 나중에 목회를 하시기는 했지만 그렇게 교회 열심히는 아니셨죠. 어쨌든 어떤 이유든 아마 부모님 목회를 하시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이 교회에 다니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 이게 은혜가 아니면 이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중에는 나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부모님 때문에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사람도 있고, 또 친구 때문에 나오게 된 사람, 또 자녀 때문에, 또 질병 때문에, 또 사업 때문에 종교를 갖고 싶어서 나오게 된 것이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횡재를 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지고 귀한 것이 바로 내가 교회에 다니게 된 것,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이게 가장 값지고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보다도 놀랍고 귀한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내가 택한 것도 아닌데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마 여러분도 저와 같은 이런 고백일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맹인되었던 자도 이 똑같은 과정을 밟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시간적인 순서로 본다면 당연히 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먼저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 백성이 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 것은 어찌 보면은 이 맹인이었다가 눈을 뜨고 하나 주님을 알아가게 된 이 사람이 우리의 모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맹인되었던 이 사람의 구원의 과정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구원의 과정을 또 한번 회상해보고 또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또 견고히 하면서 완성해가는 그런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맹인된 자는 주님의 긍휼을 입고 육신의 장애를 치료받습니다. 맹인으로 태어난다는 것, 이거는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보상을 해야 맹인된 것에 개의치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앞서 말한 것처럼 로또를 자기 혼자 다 당첨된다고 해도 이 사람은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뭐 쓸 수도 없겠죠. 앞이 보이지 않으니 로또에 당첨되는 것도 그렇게 기쁜 일은 아닙니다. 이 사람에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원하는 것은 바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사람에게는 가장 행복한 일이죠. 그런데 그 일이 이 사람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길을 지나가시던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이죠. 그가 쫓아가서 예수님한테 간청해서 주님, 제 눈을 좀 뜨게 해주세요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줄도 몰랐지만 예수님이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시고 그 사람을 고쳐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눈을 뜬 일이 감사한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맹인이 왜 맹인이 되었는가를 궁금해합니다. 즉 맹인이 된 게 부모의 죄인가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인가라고 그들은 생각을 하죠. 지금이야 그런 생각은 없지만 이 구약시대 특별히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이 이런 장애를 갖고 태어난 것은 죄 때문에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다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이 사람이 맹인이니까 분명히 누군가의 죄인데 그게 부모의 죄인가 아니면 이 사람의 죄인가, 늘 그게 궁금했죠. 사람들이 볼 때마다 물어봅니다. 그러니 이 맹인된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상처가 되겠습니까? 아마 사람들을 만나기 싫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부모의 죄도 아니고 또 자신의 잘못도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네가 맹인으로 태어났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죠. 비록 그동안은 불만도 많았을 겁니다. 원망도 있었겠죠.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는 이제 내 삶은 비극적인 삶이 아님을 알게 되고 이제 그는 더 이상 부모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내가 직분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우리가 참 영광인데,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의 표적이 된다면 이것보다 큰 영광이요 복은 없을 겁니다. 즉 내 안에 어떤 병들이 있었는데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치유를 받았다면 내 몸 자체가 지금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죠. 내 육체가 지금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얼마나 귀하고 이 복된 일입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그가 그런 삶을 원한 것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의 육체를 쓰시기를 원했고 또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 역사를 하나님은 나타내시기를 원했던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즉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는 드러내야 합니다. 나면서 맹인이었던 이 사람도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도 충분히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복된 삶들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산다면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리고 보잘것없는 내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우리가 산다면 이만큼 행복한 삶은 없을 겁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정말 귀하게 쓰임받아서 행복한 삶을 꼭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삶이 육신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영적인 세계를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인데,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물론 육신의 장애가 없었다면, 이 사람이 맹인이 아니었다면 아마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일찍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자신의 몸으로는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성경에 주님의 손길을 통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소수에 불과하죠. 그런데 이 맹인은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말로만 하셔도 되죠. 주님의 말 한마디로도 충분히 치유할 수 있지만 주님은 손으로 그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근데 만약 이런 은혜를 받지 않았다면 그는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아마 모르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겠죠. 그냥 물질적인 지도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지도자로 말고 아마 평생 쫓아다녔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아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치명적인 약점을 통해 메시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 그에게 장애는 오히려 여러분 복이었던 것이죠. 주님을 제대로 알아보고 영혼의 문제를 해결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는 고침받은 직후에는 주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낼 것이다 라는 말씀과 그 후에 나타나는 일들을 보면서 그는 점차적으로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그가 마치 주님의 제자인 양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앞에서 예수님을 변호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이런 모습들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소경되었던 자가 육체의 눈을 뜨게 되었지만 그는 육체의 눈을 뜨는 것뿐만 아니라 그는 점진적으로 영적인 눈도 떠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점이죠.
맹인이 눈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믿는 과정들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평생 살아간다면 맹인으로 살아가는 것과 똑같죠. 그런데 이 맹인은 그런 과정들을 밟게 되고 이제 주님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11절을 보면 이 맹인이었던 이 사람은 예수님을 한 인간으로 이해를 합니다. 예수로 아는 그 사람이 자신의 눈을 고쳐주었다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다만 예수라고 하는 어떤 사람이 자신을 고쳐줬다라는 것이죠. 다른 환자들은 자신의 질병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는데 이 사람은 그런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는 단지 예수님을 예수라고 하는 그 사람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어보니 이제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되죠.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다 하니. 처음에는 예수라는 그 사람 그냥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자를 고쳐주었는데 이제 그 사람은 선지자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의 신앙이 여기에서 머물지 않죠. 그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 사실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이 공부를 정말 많이 하는데 그게 자신의 실력이 되지 않는 것은 단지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 답을 찾기 위한 공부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보면 다 잊어버리죠. 시험을 보면 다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성경 퀴즈 다 잊어버렸죠? 잊어버리셨죠? 공부를 위한 공부는, 시험을 위한 공부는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한 것이 자기의 실력이 되려면 이게 토론이 있어야 합니다. 토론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토론을 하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고 또 토론을 하는 가운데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낸 후에 자기의 것을 만들게 되면서 이게 바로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도 혼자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서로 같이 이야기하고 서로 토론하고 공부하는 게 어찌 보면은 더 잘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이 바로 이 소경이었던 이 사람에게서 나타납니다. 그의 신앙이 어떻게 자라나느냐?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그의 신앙이 자라나게 되죠. 즉 영적인 눈을 확실하게 뜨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는 선지자 정도로 알았지만 이제는 선지자라는 생각을 넘어가게 되죠. 나의 눈을 뜨게 한 것을 보면 그는 인간이나 선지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온 자임이 분명하다라는 그런 주장하는 데까지 그는 이르게 됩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습니까? 창조 이후에 이러한 일을 본 적이 없었는데 그렇다면 이 일을 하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창조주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맹인이었던 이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아직 이 사람은 자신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눈 뜨기 전에 침으로 이겨 흙을 씻으러 실로암에 가서 씻고 눈을 떴기 때문에 그는 실제로 아직까지 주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생긴지 모르죠. 어떤 사람, 선지자, 메시아, 그 사람이 자신을 고쳐줬다라는 것만 압니다. 하지만 눈을 뜨기 전에 주님으로부터 들은 말이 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자신의 눈을 뜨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말씀대로 눈을 떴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 볼 때 바리새인들의 논리대로라면 예수라는 그분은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역설적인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그의 눈을 뜬 것이 가짜라고 하죠. 눈을 뜬 게 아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부정하려고 하죠. 그런데 실제로 눈을 뜬 이 사람은 바리새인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바리새인들의 말대로라면 정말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것을 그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자기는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그 사람들이 다 부정하고 아니다 아니다고 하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다 맞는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메시아다라는 것을 그 사람들과의 논쟁과 말을 통해 확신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을 어기고 유대 사회를 어지럽히는 죄인으로 알고 있지만 그가 소경되었던 육체를 통해 깨달은 것은 확실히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맹인으로 태어났기는 했지만 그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가 예수님이 누군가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은 부자로 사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가사를 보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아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여러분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됩니다. 즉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죠. 하나님이 사는 곳에 나도 살게 됩니다. 천국에서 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가장 행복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자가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알고 주님이 누군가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 힘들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힘들다 하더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늘 행복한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그는 메시아이신 주님을 믿었습니다. 맹인되었던 자는 이제 더 이상 바랄 수 없을 만큼 훌륭한 신앙의 사람이 됩니다. 바리새인들의 말대로 그는 이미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어쩌면 그를 격려하기 위해서고 그를 위로해주고 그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그를 만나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기 위해, 그리고 정말 더없이 큰 행복을 주기 위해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묻죠. 이 질문은 바리새인들이 끈질기게 물었던 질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물음은 이 사람의 믿음의 불확실성을 때문에 묻는 물음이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이 불완전하고 믿음이 아직 연약해서 이 사람에게 그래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한 이 물음입니다. 그가 바리새인들 앞에서 확신하게 대답했던 그분이 바로 나다라는 것을 바로 알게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던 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선지자가 되고 이제는 메시아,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바로 그분을 얼마나 이 사람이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그 사람에게 자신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기 위해서 그에게 물으신 것이죠. 그 주님의 물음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 확신 있는 믿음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 소경되었던 이 사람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 자신을 눈을 뜨게 해주고 정말 자신이 메시아라, 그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그 주님이 자신 앞에 나타나서 네가 믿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라고 말했을 때 아마 이 사람은 정말 흥분이 되고 아마 가슴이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나의 구원자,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내 앞에 있으니 이 사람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마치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잘하다가 나중에 천국에 가서 내가 정말 그리던 주님을 뵙는 것과 아마 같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여러분 기쁘겠습니까? 바라고 바라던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마 꿈만 같겠죠. 그래서 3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감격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감격들이 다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정말 내가 만나고 영접했을 때 이러한 감격, 정말 이러한 감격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을 겁니다. 이런 과정은 오늘 맹인되었던 자처럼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앞서서 살펴보았던 수가성의 여인도 그렇습니다. 그는 주님을 만나고 정말 기쁨과 감격을 누렸습니다. 성경을 제외하고라도 어거스틴은 동일한 모습으로 주님에 대한 영접과 또 고백이 있었습니다. 전도 쉽게 가까이 있는 선교 지역이나 아니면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기쁨과 감격이 나타납니다. 즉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고 인격을 상하게 하지 않고 하나님 당신의 품으로 인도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까뒤집어서 우리를 만신창이가 되게 한 후에 우리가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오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어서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십니다. 어떨 때는 나의 병든 몸을 고쳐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오게도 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많이 써먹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교회 나오면 복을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아픈 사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에게 뭐라 합니까? 교회 나오면 해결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이 맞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은 그를 불러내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합니다. 그럴 때 처음에는 정말 교회 나오면 안 되던 일들이 잘 풀립니다. 그리고 내가 아프던 것들이 마치 거짓말처럼 모든 게 낫게 되죠. 이 선교지에는 더 확실합니다. 약도 없는 지역에서 정말 한 번으로 죽어가는 사람들도 기도 한 번에 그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자가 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한 가장 원초적인 이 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계속 그런 역사가 일어날까요? 믿음이 자라면 그런 역사는 없어집니다. 아니, 믿음이 자랐으니 그런 역사들이 더 많이 일어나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육신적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고 영적으로 자라나는 사람에게는 영적인 수준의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육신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지 않는 겁니다. 신앙이 자라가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수준을 요구합니다. 내가 10년 믿고 20년, 30년, 40년 믿었는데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이 기적도 보여주고 정말 육신의 병도 낫게 해주고 그런 직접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을 보여줌으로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데 30년, 40년 계속 믿으면서도 계속해서 육신적인 것만 바라고 거기에 몰두해 있다면 하나님 마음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랄수록 이제 하나님은 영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요구에 맞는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이 지금 어느 정도에 있습니까? 맹인되었던 자처럼 이제 막 주님을 만났습니까? 그래서 아직은 주님으로부터 기적도 필요하고 또 떡과 같은 물질적인 복들이 아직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오늘 눈을 뜬 맹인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아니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을 책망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내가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 마치 자랑스럽고 그래서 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습니까? 맹인된 자처럼 세상에서는 주님으로 인해 핍박받고 또 어려움을 내가 받지만 오히려 주님을 만나 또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고 또 주님만으로 여러분들 행복해하고 있습니까? 맹인되었던 자의 신앙의 변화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의 모습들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내가 아직도 자라나지 못한 그런 믿음으로 내가 아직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이제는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정말 눈에 보이는 것들, 아니면 눈에 보이고 실제적으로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내가 바라고 있는지, 아니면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주님을 붙잡고 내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지 우리는 내 모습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바라기는 맹인되었던 자의 변화된 모습처럼 여러분의 신앙도 변화되고 우리가 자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계속 자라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끝은 없습니다. 죽으면 끝이죠. 죽으면 이제 끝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 우리의 믿음은 계속 자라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아, 내 믿음은 이제 완성이 되었어, 아닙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신뢰는 죽는 순간까지 계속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라가는 것이 죽음으로 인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더 이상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자라갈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까지는 우리의 믿음을 붙잡고 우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자라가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복을 구하는 신앙에서 벗어나 이제는 이러한 복이 없어도, 이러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 하박국 선지자처럼 정말 아무 것이 없어도, 아무 것이 없어도 오직 구원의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나는 기쁘고 즐겁다라는 이 고백처럼 정말 우리도 주님만 있으면 나는 된다, 주님만 있으면 나는 기쁘고 나는 정말 행복하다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